카오스로봇사랑회 주관 사단법인 대한로봇교육문화협회 주최 전라남도의회, 순천시, 여수시, 광양시, 순천광양 여수시의회, 순천상공회의소, 광양상공회의소가 후원하는 제10회 전남 C-Sports 과학창의력 페스티벌이 광양에서 개최됐습니다. 9월 16일 오전 10시 광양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된 이번 대회는 1천여 명의 지역 어린이들이 참가한 가운데 치열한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앞으로 21세기 지식경제 사회는 창의성 그리고 지식과 정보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그것이 국가의 미래를 결정하고 앞으로 국가의 경쟁력을 키우는 큰 키워드가 됩니다. 따라서 오늘 이 창의력 대회를 통해서 우리 자라나는 유아들이 미래의 큰 과학자가 되고 미래의 큰 일꾼으로 성장하는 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생각했던 모든 것을 다 못 만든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에 다시 만들면 되죠? 그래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잘 만드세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미래는 발전된 과학기술에서 상상력과 창의력이 더해지는 융합시대라고 합니다. 오늘 대회 훌륭하게 잘 마치시고 어린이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회 개막식에는 사단법인 대한로봇교육문화협회 변황우 회장과 순천시의회 임종기 의장, 신현숙 광양시 부시장, 대회 주최 관계자와 참가자 등 모두 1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엄격한 심사를 거친 후 창의력을 발휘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대회를 주관하고 후원한 기관단체들로부터 다양한 시상을 받게 됩니다. 대회를 주최한 사단법인 대한로봇교육문화협회장이자 순천제일대학교에 재직 중인 변황우 교수는 이번 대회에 참여하는 유아들이 미래를 이끌어가는 과학자이자 미래의 일꾼으로 성장해 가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